어흥, 호랑이 여행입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최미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세상에서 가장 악랄한 짝퉁에 관한 겁니다. 자, 그 악랄한 짝퉁이 과연 뭘까요? 가짜 돈입니다. 그런데 짝퉁이면 그냥 다 똑같이 불법이고 나쁜 건데 왜 짝퉁 돈이 가장 악랄한 것일까요? 자, 짝퉁 명품백, 짝퉁 신발 이런 것들은 자기만 뽐내면서 실컷 사용하다가 너덜너덜해질 때면 버리면 끝입니다. 하지만 짝퉁 돈은 다르죠. 누군가 쓰면 그걸 받은 이가 다른 사람에게 또 쓰고 또 쓰고 그렇게 돌고 돌면서 경제 질서를 혼란에 빠뜨리고 무너뜨리는 게 가짜 돈입니다. 2차 대전 중에 나치 독일은 영국 경제를 무너뜨려 자신들이 승리하기 위해서 유대인 기술자를 동원해서 무려 1억 3천만 파운드의 위조 지폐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돈은 왕창 만들어놨는데 에구야, 독일이 패전하면서 영국에 미처 뿌리지 못했답니다. 그 어마어마한 양의 가짜 파운드가 1959년 오스트리아 토플리츠 호수 바닥에서 발견됐습니다. 그게 몽땅 풀렸으면 영국 경제를 박살냈을 돈이랍니다. 영화 카운터페이터는 일명 베른하르트 작전인 이 위조지폐 사건을 소재로 한 건데요. 베른하르트는 당시 그 작전을 주도한 베른하르트 소령 이름을 딴 것입니다. 자, 어쨌든 짝퉁 돈과 연관된 여행지를 한번 가볼까요? 기암괴석이 병풍처럼 이어지고 그 안에 유서 깊은 절도 있고요. 곱디고운 옥색 물빛이 일품인 선녀탕도 있고요. 물줄기가 시원한 용소폭포도 있습니다. 게다가 톡 쏘는 맛이 짜릿한 이곳의 오색약수터는 너무나 유명하죠. 여기는 바로 남설악이라 일컫는 점봉산 줄기 계곡입니다. 그런데 왜 이 멋진 곳이 기분 나쁘게 가짜돈과 연관됐을까요? 사실 한계령 밑에 폭 파묻힌 이 계곡의 이름은 주전골입니다. 그 옛날 승려로 위장한 도적들이 몰래 숨어들어 위조 엽전을 만들었다고 해서 주전골이란 명칭이 붙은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돈 얘기로 들어가 볼까요? 그 옛날 물물교환 시대엔 내가 가진 물건이 곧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내 밥그릇, 네 숟가락 맞바꿀 때 교환 가치를 따지는 게 좀 헷갈렸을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물품 화폐로 인정받은 게 그 당시 누구나 먹고 입어야 할 곡물과 옷감이었습니다. 그런데 곡물과 옷감은요, 오랫동안 보관하다 보면 어찌 되겠어요? 요즘처럼 시설 빵빵한 창고가 있는 것도 아니니 곡식은 썩어버리죠. 옷감은 빛깔이 누리끼리해지고 좀까지 슬면 아이고 어쩝니까 이거.
그렇게 변질되면 가치가 훅 떨어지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금속 화폐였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주화는 고려 성종 때 철로 만든 건원중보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아, 이 쇠쪼가리는 뭐여? 개무시하는 바람에 슬그머니 사라졌답니다. 그럼 이건 어때? 하고 나타난 게 고려 숙종 때 나온 은병입니다. 당시 호리병 형태의 은병은 쌀 수십 섬, 옷감 100필의 가치를 지닌 고액 화폐였기 때문에 주로 상류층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은에다가 구리를 섞은 위조품이 시중에 슬슬 나돌면서 은병의 가치가 훅 떨어지다 보니 이 또한 슬그머니 사라졌습니다. 조선 태종 때도 당나무 껍질로 만든 종이돈인 저화를 발행해서 정식 화폐로 선포했지만 백성들은 이 종이 쪽지는 또 뭐여 하면서 더 외면했습니다. 그럼에도 화폐의 편리성을 확신한 세종대왕은요, 종이돈 대신 동전인 조선 통보를 발행했고, 당시 호조, 즉 지금의 기획재정부에선 상인과 수공업자가 거래할 때 동전을 사용하지 않으면 곤장 100대의 재산몰수, 이런 법안까지 마련해 화폐 정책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 법을 잘 몰랐던 가죽신 기술자인 한 노인은 손님에게 쌀 한 말 5대를 받고 한 켤레를 판 죄로 체포됐는데요. 아이고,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그래도 그나마 나이 많은 노인이라 해서 곤장 대신 벌금 8관이 부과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인에겐 그것도 날벼락이었습니다. 그 즈음 돈의 단위를 한번 살펴볼까요? 한 관은 열량, 한 냥은 10전, 1전은 10문입니다. 당시 쌀 한 말값이 1전일 때니 동전 8관은 쌀 800말에 해당하는 엄청난 거액이었던 겁니다. 가난했던 노인은 이웃에게 빌려서 겨우 한 관을 냈지만 완납 독촉 압박에 결국 스스로 목을 메고 말았답니다. 이 사실을 안 세종은 자신의 화폐 정책으로 인한 안타까운 죽음에 마음 아파하면서 노인의 집에 쌀 3섬을 내리고 받은 벌금까지 되돌려주도록 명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다른 백성들 또한 동전 사용을 꺼려하는 통에 결국 세종의 조선 통보도 흐지부지 실패했습니다. 그러다가 병자호란 이후에 청나라와의 무역이 활성화되면서 상업과 수공업이 활기를 띠다 보니 조선의 상황이 확 달라졌습니다. 특히 물품을 대량으로 취급하는 개성상인들은 매번 수백 가마의 쌀이나 수백 필의 옷감을 바리바리 끌고 가야 하니 얼마나 번거로웠겠습니까? 그래서 쌀과 옷감 대신 가지고 다니기 편한 동전을 자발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니까 중간 도매상인들도 자연스럽게 거상들을 따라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자 인조 때 반짝 등장했다 사라진 상평통보를 숙종 때에 다시 발행했습니다.
이것을 당시 엽전이라 부른 건 그 동전을 만드는 틀이 마치 나뭇가지에 매달린 이파리 같은 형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나라에서 돈 좀 써, 돈 좀 쓰라고 그렇게 권장을 해도 죽어라 쓰지 않던 백성들이 이제는 너도 나도 휴대하기 편한 엽전을 사용하다 보니 밥그릇 들고 다니며 밥을 얻어먹던 거지들도 이제는 한 푼 줍쇼로 변한 겁니다. 그렇게 전국적으로 화폐 시대가 열리자 위조 범죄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엽전의 재료인 놋그릇만 쏙쏙 훔쳐가는 도둑들도 유난히 많았다고 합니다. 상황이 그러다 보니 숙종은 위조범은 가차없이 사형하라는 엄명을 내렸습니다. 돈을 위조하다 걸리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교수형에 처했는데요. 그 중에는 당시 장관급 출신 관료의 손자 며느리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부의 강력한 단속이 펼쳐지자 위조범들은 깊은 산골이나 섬으로 숨어들었고 심지어 고기잡이 배로 위장해 바다에서 만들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짝퉁 방지를 위해 엽전을 만들 때 발행처와 일련번호를 복잡하게 새겨넣기도 했지만 고양이에게 생선 맡기는 격이라고 상평통보를 만드는 관리 중엔 엽전 번호와 장부를 조작해 상당량을 빼돌려서 생활비로 펑펑 쓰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200년 가까이 장수하던 상평통보도 예기치 못한 돈으로 맥없이 무너졌는데요. 그 주범이 바로 1866년 말 느닷없이 튀어나온 당백전입니다. 임진왜란 때 불탄 경복궁 재건을 위해 대원군이 발행한 당백전은 기존 엽전보다 가치가 100배나 높은 고액 동전이었습니다. 그런 귀하신 돈을 정부에서 남발할 때 1000년 동안 속리산 법주사를 지키던 금동 미륵대불도 스르르 녹아 당백전으로 변신했습니다. 하지만 상평통보 3개만 녹이면 당백전 1개를 만들 수 있으니 이제는 짝퉁 당백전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만큼 당백전의 가치도 팍팍 떨어져 1년여 만에 발행이 중단됐습니다. 흔히 땡전 한 푼 없다 하는 땡전은 민폐만 끼친 당백전에서 변화된 용어입니다. 한일 합병 이후에는 조선은행을 만든 일제가 우리 돈을 발행했습니다. 그러다 일본이 패망하면서 1945년에 우리가 해방되자 조선은행에서 일하던 일본인 간부들은 철수하기 직전에 아주 못된 짓을 했습니다. 당시 고액권인 100원짜리 인쇄원판을 슬쩍 빼돌려서 몰래 몰래 찍어낸 돈을 귀국을 앞둔 일본인들에게 나눠준 겁니다. 그러니 일본인들이 가기 전에 그 돈을 마구마구 써대는 바람에 불과 며칠 사이에 물가가 확 폭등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우리 서민들이 오랫동안 허덕이며 살아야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빼앗고 온갖 자원을 수탈한 일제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피해를 끼치고 떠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조선에서 상평통보가 한창 사용되던 무렵 영국도 짝퉁 화폐로 몸살을 앓았답니다. 그때 영국 돈은 금으로 만든 금화, 은으로 만든 은화였는데요. 당시 금값, 은값이 만만치 않다 보니 가장자리를 칼로 야금야금 갉아내는 테두리 깎기 수법이 기승을 부렸답니다. 그렇게 야금야금 긁어낸 금가루와 은가루를 모아서 팔고 돈은 돈대로 사용하니 그야말로 꿩 먹고 알먹기였던 거죠. 그러다 딱 걸린 부녀지간이 있었는데요. 은화 40개를 깎은 죄로 아버지는 교수형, 딸은 화형에 처해졌답니다. 진짜 돈을 살짝 뜯어내는 거니까 엄밀히 따지면 짝퉁은 아니지만 돈의 가치를 교란시키는 중대범죄로 엄하게 다스린 겁니다. 그럼에도 시중에 테두리가 깎인 불량은화가 너무 많이 나돌다 보니 그 해결책으로 나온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당시 새로 발행하는 금화, 은화 가장자리에 톱니처럼 촘촘하게 홈을 판 겁니다. 그 해결사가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천재과학자 아이작 뉴턴입니다. 조폐국 직원으로 30년 동안 일한 뉴턴은 꼼꼼한 수사망으로 위조범을 잡아들여서 위폐범들의 저승사자로도 유명했답니다. 요즘도 전 세계는 위조지폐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위조되는 돈은 미국 달러인데요. 그중 가장 유명한 위조지폐는 초정밀 감식기나 전문가들조차 식별하기 어려워서 일명 슈퍼노트라 일컫는 100달러짜리입니다. 그야말로 진짜인 듯 진짜 아닌 진짜 같은 돈으로 인한 피해가 막심하다 보니 1996년에 100달러 도안을 바꿨지만 얼마 후에 슈퍼노트가 귀신같이 또 등장하는 바람에 2013년에 100달러 지폐를 또 바꿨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국내에서 가장 화제가 됐던 위조 지폐는 화폐번호 77246입니다. 2005년부터 77246이 박힌 5,000원짜리를 5만 장이나 위조해서 무려 8년 동안 사용해온 40대 남자가 2013년에 붙잡혔는데요. 그동안 CCTV 없는 한적하고 작은 가게만 골라서 사용하다가 다시 찾아간 가게에서 딱 걸린 겁니다. 자, 어떻게 걸렸냐? 이미 피해를 본 가게 주인이 돈을 입금하러 은행에 갔어요. 그런데 은행에서 그중 5,000원짜리가 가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번호를 적어놨는데요. 다시 온 범인이 그 짝퉁을 또 내미니까 눈썰미 좋은 그 주인이 너 딱 걸렸어 한 거죠. 조선시대 위조범은 사형감이었지만 현재 우리나라에서 돈을 위조하거나 변조하면 무기 또는 2년 이상의 징역형입니다.
또 위조 지폐를 내고 거스름돈을 받으면요, 사기죄도 추가된답니다. 그러니 돈은 당당하게 벌고 그렇게 번 피 같은 내 돈으로 마음 편히 쓰는 게 상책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호랑이가 부탁해요. 어흥.